음. 뭐지?
아,
다들 뭐 하는 거지? 다들 뒤에가 안 보이나?
아.
같이 먹었으니 마음의 안정. 아니.
아니?
아니, 권총, 권총.
띵 소가찡.
이게 뭐야?
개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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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쎄.
와.
이게 뭐?
와, 팟지 내내 단 한 번도 지팡이를 들지 않는 모습.
아니? 저도 행복해.
우와, 우와.
야, 야, 야.
이게 뭐야?
와, 수면이, 수면이랑 뽕으로 한 세 명, 네 명은 살렸다.
나이스.
잘생겼다.
와.
진짜 밥집도 아니야. 음.
땅.
제가 케어를 다 쳐줬군요. 음.
이게 뭐야?
와, 근데 그 딱 그게
내가 말해줬어. 아니, 뽕 진짜 나이스했어, 쌤.
나이스. 어, 나이스.
디바도 케어 잘해줘.
맞아, 우리 디바 케어 되게 잘해.
아니?
역시 우리 릴리.
역시.
아, 초반이 그거구나.
야, 계속 좀 발렸잖아. 어, 시, 신고.
저희가 상대 라인을 주면 나간다고요?
아니 저기가 저기가?
저희.
저기가라고 한 거 아니야?
저- 저희가 그런 적 있어요?
우리 나 가끔 나 가끔 그런 거 같은데? 러시님이랑 할 때?
러시님.
저는 그런 적 한 번도 없는데.
러시님 멘탈 터져가지고.
이제 나랑 찐막 한 판 더 해.
<laughs>
나 찐막 할 거야. 한 판만 더 해.
찐막합시다. 저도 찐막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찐막합시다.
그럼 저만 남는 건가요? 어쩔 수 없죠.
<laughs>
선생님의 뽕이 절 살렸습니다.
아, 역시 나이스였다. 대박.
나이스 일벤. 나이스 일벤.
아, 딸피 처리 당하셨네. 대박.
오, 밥과 저는 하나예요. <laughs>